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주더샵센트럴파크 팔십사 B형 모델하우스 내부 전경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십사 B형 모델하우스 내부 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좌측에 신발장 있습니다. 신발장 안에 마치 팬트리처럼 넓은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우측에도 여기 신발장 넓은 공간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부에는 일상화 놓을 수 있는 신발 정리 공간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현관 안에 들어서겠습니다. 현관 안에 들어서서 일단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하단부에 보시면 여기 발코니 확장 부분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딱 꺾어주시면 침실 작은 방 나옵니다. 침실 작은 방 전경 한번 보시고요. 안에 들어가서 삼백육십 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방금 들어온 현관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백육십 도 한번 돌아봤고요. 위아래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 바닥에 보시면 이 부분이 발코니 확장 부분입니다. 여기도 요 검은 점선 부분이 발코니 확장 부분입니다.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옷장입니다. 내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 나와서 여기 알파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알파룸. 알파룸 들어가서 삼백육십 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들어온 현관 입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봤고요. 위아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문은 유상으로 제공되는 슬라이딩 도어 한번 반 정도만 열어봤는데 모양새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유상 옵션 제공되고 있는 품목입니다. 두 번째 침실방을 살펴봤습니다. 침실방에서 나오셔갖고 왼쪽으로 바로 꺾어주시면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매, 매립형 콘센트하고 양선반이 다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주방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봤고요. 위에 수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보고 멀리서 주방 수납 공간 전부 오픈해서 촬영해 보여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인덕션 하이브리드 쿡탑이고요. 요 밑에는 광파 오븐입니다. 광파 오븐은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부분입니다. 네, 주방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 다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좌측에 보시면 여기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바로 이렇게 보일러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좌측편에 보시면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들어가서 한번 삼백육십 도 돌아보겠습니다. 안방 좌측에 드레스룸하고 화장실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안방 베란다 갖춰져 있습니다. 안방 베란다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 좌측편에 여기 실외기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안방 베란다 청소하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방 베란다 천장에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한번 들어왔습니다. 안방 화장실 전경입니다. 샤워 부스 갖춰져 있고요. 넓은 거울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은 전자식 비데로 준비되어 있고요. 어, 안방에 욕실 스피커폰이 준비되어 있어 갖고 전화 수신 및 비사, 비상 콜 기능이 가능한 욕실 스피커폰입니다. 한번 열어봤습니다. 수납장 매입형 콘센트하고 망선반 갖춰져 있습니다. 드레스룸 살펴보겠습니다. 드레스룸 입구에는 반투명 유리문이 설치되겠습니다. 네, 드레스룸 화장대입니다. 멀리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원주더샵 센트럴파크 팔십사 B형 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원주의 강남 무실동에 위치하고 있는 더샵 센트럴파크, 투자 가치와 거주 목적의 가치가 부각되면서 일부 단지의 경우는 거의 마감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더샵 센트럴파크를 생각하시는 분들 조금은 서두르셔야 좋은 동호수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고요. 더샵 센트럴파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번호로 문의 주십시오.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